사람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어떻게 사냐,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그리 많이 생각하는 건 무슨 생각하고 사느냐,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생각, 그 생각을 많이 하면 그 생각이 행동으로 옮겨지게 되지요. 행동이 옮겨지면 반복되면 그것이 습관이 됩니다. 습관이 되면 그 사람의 삶을 좌우하지요. 삶을 좌우해. 인격의 형성에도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생각하고 살고 행동하고 습관이 되고 그 영향을 많이 미쳐요. 그래서 우리는 좋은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 TV나 신문에 나오는 많은 광고들이 있습니다. 지금은 광고 홍수 속에 사는데 이 모든 광고들은 다 뭐냐면 우리의 생각을 사로잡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걸 사기도 하고 안 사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광고 나오는 것이라면 그냥 다 사느라고 애를 쓰는 사람도 있다. 그래서 그걸 사요. 그래서 습관 아주 중요해요. 생각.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살으면 좋겠다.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냐면 하나님만 생각해. 우리로 말하면 주님만 생각하고 살아라는 거예요. 주님만이 생각하라는 거죠. 그래서 주님의 생각을 어떻게 오늘 말씀해 보면 그 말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영의 생각을 따라서 살아라, 그렇게 하죠. 영의 생각. 주님을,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을 그 표현이 하나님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안 하고 성령을 따라서, 오늘 말씀에는 영을 따라서 살아라 이렇게 하죠. 영, 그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영. 이것은 성령 이렇지 이렇게 말하기도 하지요. 그래서 이 성령을 따라서 살고 육을 따라서 살지 말아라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자, 5절 6절 오늘 말씀을 한번 읽겠어요. 핵심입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 5절 6절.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는 육의 생각을 따라 살지 말고 영을 따라서 살으라 이렇게 가르쳐줘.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마땅히 품어야 할 생각은 무슨 생각이에요? 영의 생각입니다. 영의 생각. 우리가 마땅히 품어야 할 생각은 바로 영의 생각입니다. 우리 연세교회 성도들은 이 영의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의 생각은 곧 성령의 생각이요, 성령의 생각은 곧 하나님의 영의 생각이요, 하나님의 영의 생각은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최종 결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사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하나님을 생각하며 살고 그 믿음으로 살고 그를 바라보며 살고 여호와를 가까이 함이 너에게 복이라 말씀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매일 만난다. 하나님의 은혜의 일들이에요. 이것을 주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혹시라도 육의 생각에 빠져 있었다고 한다면 빨리 오늘 우리가 그걸 돌이켜서 성령의 생각을 따라서 사는 사람 되어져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데 완전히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중간에 적당히만 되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방에서 일을 설거지를 합니다. 그런데 앞치마를 입으면, 주부가 앞치마를 입으면 일이 겁이 안 나가 타타타탁 해요. 근데 외출을 하고 옷을 깨끗이 입고 설거지를 하면 물튀길까 봐서 조심스러워요. 그러니까 우리가 육을 따라서 살고 그렇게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지 못하면, 남은 말은 한 주부가 외출하려고 깨끗한 옷을 입고 설거지하는 것도 같아요. 그러니까 조심스러워서 뭘 못해요. 앞치마를 딱 입고 하면 타타타타탁 뭐 자신 있게 장갑 끼고 팍팍팍 하지요. 이렇게 그렇게 일을 하는 거죠. 예수 믿는 생활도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우리 속에 사랑이라는 것을 주셨어요. 그런데 사람이요, 그 사랑에 대한 생각이 많이 부족해요. 오늘의 시대에 더구나 이 사랑에 대한 결핍이 많이 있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참 사랑이 부족하니까 자꾸 육의 생각을 따라서 갑니다. 그래서 사랑이 없는 가정, 그 사랑이 없는 가정, 사랑이 없는 직장, 사랑이 없는 사회, 이게 자꾸 메말라 가죠. 힘들고 메말라 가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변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몇 주, 4주 전부터 말씀드렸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너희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리라 말씀하셔서 에스겔 골짜기에 있는 뼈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고 그 뼈 속에 하나님의 영이 들어가고 입김이 들어가니까 그 뼈들에게 살이 붙고 해서 육체가 되어지고 거기에 하나님의 영이 들어가니까 그들이 다 살아나서 그 많은 뼈들이 살아나서 군대가 되더라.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면 그런 것과 마른 뼈와 같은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난다 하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 하나님의 역사는 예수님의 시대 이후에 오순절 다락방에 임해서 각 사람 위에 바람같이 불같이 임하셔서 각 사람 머리 위에 불의 혀 같은 것들이 임하더라 그랬어요. 각 사람 위에, 각 사람 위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도 성령의 임하심이 각 사람 위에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따라서 사는 사람들이 아주 담대하고 하나님의 전혀 새로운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되더라 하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자, 그런 사람은 하나님 앞에 영을 따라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의 생활을 잘 하더라 하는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말씀은 그에 이어서 이제는 영으로 사는 사람이 되자 하는 거죠. 성령을 따라서 하나님을 중심으로 사는 사람. 표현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영의 생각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을 누리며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따라 사는 사람은 생명이 그 속에 있다고 말했어요. 오늘 말씀을 보세요. 5절 말씀에 아까 읽었어요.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생각을 하나니, 6절에 가보니까 6절 하반절에 영의 생각은 뭐라 그랬어요? 생명과 평안이니라. 다시 질문해요. 제가 묻겠어요. 영의 생각은 뭐예요? 생명과 평안이다. 이거 외우고 가셔야 돼요. 이거 기억하고 가셔야 돼. 다시 영의 생각이 뭐예요? 생명과 평안. 입 다물고 있는 사람은 그거 안 하려고 하는. 아, 머리로 아는 가지고 안 돼요. 말로 해야 돼. 말로. 자, 다시 하겠어요. 영의 생각은 뭐예요? 생명과 평안입니다. 왜 입을 열어서 말을 하라고 그러냐면 히브리 사람들은 이렇게 상대방하고 이렇게 다툼이 벌어졌어요. 다툼이 벌어졌어요. 그럼 막 우리로 말하면 그냥 욕하잖아요. 응? 기분 나빠 막 욕, 안 좋은 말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히브리 사람들은 우리가 내 나쁜 놈 뭐 어쩌고저쩌고 했어요. 그러면 그 말이 이렇게 공처럼 이렇게 와가지고 자기한테 와서 탁 때린다고 생각했어요. 생각하기 달렸어요. 그 사람들 저 상대방이 욕을 한다. 그러면 자기에게 그 말이 실체가 이렇게 실제처럼 공처럼 와가지고 자기 탁 때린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욕을 하면 저 사람한테 때린다고 생각했다고요. 그러니까 상대가 자기에게 욕을 하면 피하면 안 맞죠. 그렇게 피하는 거예요. 상대가 욕을 하면 피하고, 하나님 여러 피하고 그랬어요. 그래 그 말이 그것 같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을 안 하고 머리로 가만히 있으면 그게 안 된다니까. 그래서 말을 해야 돼요. 자, 다시 물어요. 다시 물어. 누가 입을 여나 안 여나 그거 <laughs> 영의 생각은 잊어버렸어요? 그 사이에? 아, 이거 피하는 생각이 잊어버렸어요. 다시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핵심의 핵심. 생명과 평안이니라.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을 따라 사는 거예요. 우리가 소유가 많은 것을 소유했어도 이 육신의 정욕을 따라 살면 그 마음에 평안이 없어요. 어둠이 역사예요. 그래요. 그러니까 그 삶이 평안하고 은혜롭지를 못하지요. 이 평안이 깃드는 것은 영의 생각이 있어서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시고, 오늘 영과 성령은 같은 것을 보시면 쉬워요. 그냥. 그래서 하나님의 영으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함께 계셔서 믿음으로 산다. 이 말씀이에요. 자, 오늘 말씀을, 본문을 좀 오늘 처음으로 한번 이렇게 색다르게 읽어보겠어요. 자, 육의 생각은 어떤 생각이냐 하는 거죠. 육의 생각이 뭐냐? 자, 5절, 6절, 7절, 8절 이제 이 번호를 매겨가면서 보시겠어요?
자, 5절 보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뭐예요? 대답해 보세요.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합니다. 육신의 1번 육신의 생각을 따라 육의 일을 생각합니다. 6절 육신의 생각은 뭐예요? 사망. 2번. 3번 7절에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돼요. 하나님과 원수돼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지 않아요. 그것이 7절이에요. 4번 육신에 있는 자들은 시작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해요. 이것이 육의 생각의 일들의 요점입니다. 요점. 오늘 말씀. 이제 요것을 좀 이따 설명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이따 이건 아껴놨다가 다음에 설명하겠어요. <laughs> 사탄이 주는 생각은 우리에게 뭘 주냐면 바로 육의 생각을 줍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육의 생각을 줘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하여 불신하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을 따라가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그랬어요. 봐, 네 형편이 지금 어떤데 말이야. 그렇게 가면 되겠어? 이런 모습 가지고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에 부끄럽게 하고 나갈 자신을 잃게 만들어요. 그래서 히브리서의 말씀에는 우리는 주님을 믿는 사람이므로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 아멘. 그런 말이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그렇게 사탄이는 그걸 못하게 가지마. 그래가지고 네 형편에 네 꼴에 어떻게 하고 사람이 양심이 있지 말이야. 그렇게 막 넘어뜨리고 주저앉게 한다고요. 그런데 성령이 우리에게 우리는 주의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 앞에 담대히 나가자. 할렐루야. 이렇게 가르쳐 준다고요. 히브리서 12장 1절에. 그리고 우리는 이게 성령의 생각이죠. 자, 육의 생각을 몇 가지로 보겠어요. 첫 번째 육의 생각은 6절 말씀에 보니까 사망이다. 사망이다. 이 사망이 어떻게 해서 사망이냐? 그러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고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살아야 하는데 이 육신의 생각 참 하나님 저리 가버려요. 어디로 가버리고 없는 거예요. 하나님 없어요. 하나님께 하나님을 생각할 기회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에게로부터 주시는 은혜를 받지를 못해요. 그러면 그 영혼이 메말라요. 거짓되게 해요. 하나님에 대하여 대항하게 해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자, 그렇게 갑니다. 그래 육의 생각. 성경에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사람이 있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사람도 실제로 보면 상당히 믿음이 괜찮다고 볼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왜? 내가 우리에 있는 거 다 팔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했다고요. 여러분 그렇게 해요? 우리가 다 작정을 하고 일부분만 조금 11조만 좀 잘합시다. 그렇게 해도 11조도 못 하는데 있는 거 팔아서 가난을 드리겠습니다. 그랬다고요. 그것이 중간에 무슨 생각이 들어갔냐면 그 생각이 사탄이 그 속에 쏙 들어갔어요. 여기에 이제 우리가 잘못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어디에 잘못이냐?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갔다고요. 사탄이 들어가니까 그것을 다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믿음이 거기까지는 좋았다고요. 그런데 뒤에 생각이 잘못되어 가지고 일부분만 드리고 이것이 답니다 하고 교회 앞에 사도들 앞에 내놨습니다. 그리고 교회 앞에 사도들 앞에 내놨는데 그것이 어디에 거짓말한 것이 됐냐면 하나님께 거짓말한 것이 됐어요. 여러분, 오늘 왜 그러냐? 우리가 이 예배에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함께 예배를 드려요. 여기에는 성령님이 임하셔요. 할렐루야. 성령이 임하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사람 앞에 예배 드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께서 이 자리에 임재하심으로 우리는 누구께 예배 드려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따라서 해요. 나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 이 말이요, 말로 해야 안 된다니까. 말로 해야 이것이 같이 부딪힌다고. 또 그런데 피해요? 그 사이에 또? 그러지 말고. 그래서 우리의 말로 아, 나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보이지도 않는데. 그렇지. 보세요. 바울 사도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러 갔는데 사람들 잡으러 다녔어요. 그런데 주님이 그에게 나타나셔서 하는 말이 뭐냐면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랬어요. 바울 사도라는 사람은 예수 만나본 일도 없는 사람이에요. 예수 안 만나봤어요. 본 일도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오셔서 그에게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아니, 이게 무슨 말이에요? 사람들에게 그 믿음의 사람에게 하는 것이 곧 주님께 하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같이 모여서 예배드려 성령이 임하심으로 우리가 예배드리는 예배는 누구께 드린다? 하나님께 드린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요, 그 사도들 앞에 내놨는데 그때의 생각은 뭐였냐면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 됐다고요. 하나님 속이, 이 개념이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그랬는데 베드로 사도가 그것을 알고 그에게 성령께서 임하셔서 그에게 주신 말씀이 이 삽비라에게 하는 말입니다. 아나니아에게 하는 말이에요. 야, 너는 어째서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그랬어요. 사탄이 내 마음에 가득하여 내가 성령을 속이다 그랬어요. 성령 속인다는 말, 하나님 속인다는 거지. 성령 하나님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얘기하는 거지. 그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그 생각을 그냥 한 사람으로 생각했어요. 그러나 거기에는 성령님이 임하시니 곧 하나님께로 한 것이 되더라. 연결이 돼야 돼. 연결. 연결되십니까? 그래, 그게 돼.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예배를 잘 드리라는 거지요. 옆 사람하고, 어이, 아니 지난주일날 그 장에 갔다 온다더니 잘 갔다 왔어? 그리고 어째서 어떻게 지난주일에 뭐 어디 아들네 뭐 한다더만 잘 했대? 예배 드리다 말고 느닷없이 옆 사람 생각나가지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말이에요.
그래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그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렇게 해서 결국에 성령을 속이고 곧 하나님을 속인 것이 되어서 그래서 결국에 거기 죽습니다. 아나니아 삽비라가 둘 다 다 죽여요. 속인 죄의 결과가 뭐예요? 사망, 사망. 이 육의 생각은 사망이에요. 두 번째, 오늘 거기 말씀에 보면 원수가 된다 그랬어요. 7절 말씀에 보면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원수가 되는 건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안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렇게 하거라 그런데 싫어 이러는 거죠. 우리가 싫어 그런 말은 안 해요. 그러나 안 들어. 안 들으면 부모님들이 뭐라고 그래요? 저놈은 말도 안 듣고 내 자식 아니야. 나가 임마. 넌 자식도 아니야 이놈 자식. 그리고 그래요. 아니 그렇지, 자식이 아니라서 그런 거야. 미우니까 그렇지. 말도 안 듣는. 그렇게 되죠. 우리가 이 육의 생각에 가득 차면 성령의 생각에 말을 안 들어요. 하나님 말씀 안 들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도 안 해요. 그 뜻을 거역해요. 거역해. 그래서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야 할 사람이 자기 중심으로 사는 거예요. 이게 잘못된 거죠. 그래서 그가 하나님하고 너는 말도 안 듣고 이놈 이렇게 저걸 어떻게 하지, 저거 죽여 살려 어떻게 하도 못하고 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어떻게 돼요? 거리가 멀어져서 원수가 되는 것 같이 된단 말이에요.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게 아니라, 원수가 하나님 나하고 원수 없이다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순종하지도 않고 뜻을 따라 살지도 않고 자기 중심적으로 사는 것, 이것이 곧 하나님과 어떻게 되더라? 원수같이 되더라 그 말이에요. 원수같이. 오늘 우리는 이 사탄의 일들에 너무 되지 않아요. 우리는 그 하나님께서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보내셔가지고 그 관계를 회복시키는 거예요. 그 관계를. 이렇게 멀어지고 원수같이 되어버렸는데 이걸 어떻게 회복하냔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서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그것을 회복했어요. 그래서 예수를 만나면 되는 거예요. 믿으면 되는 거예요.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할렐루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게 돼요. 자, 세 번째. 이제 첫 번째는 사망되고, 두 번째는 육에 따르면 원수가 되고, 세 번째는 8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 그래서 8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8절 한번 다 같이 읽어요. 8절 시작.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께서요, 에덴 동산에 사람을 지어 놓으시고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랬어요. 좋았더라. 그런데 창세기서 6장쯤 내려가면 사람들이 죄가 환영해요. 그래서 그걸 보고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하신 말씀이 뭐냐면, 사람들이 모든 계획하는 일들이나 하는 항상 그들의 생각이 악함을 보시고 근심하더라 그랬어요. 하나님 보시고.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 안 좋아. 하나님 뭐가 이렇게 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않는 생각들로만 가득 찼어요. 여러분, 제가 요즘에 우리 성도들에게 자꾸 자주 얘기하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 좀 하며 살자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 좀 하며 삽시다. 자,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을 하며 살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 뭘까? 그건 각자 찾아서 해야 돼. 자기 믿음대로, 신앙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들을 우리가 해야지. 그래서 이제 그렇게 가면 하나님이 그를 기뻐하세요. 이게 성령의 사람이에요. 근데 육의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 그랬습니다. 믿음으로 살아야죠. 자, 이제 그 다음에 육의 생각은 이제 거기까지 가고 영의 생각을 따라 살면 어떻게 될까? 자, 영의 생각. 자, 5절 말씀을 먼저 읽습니다. 5절. 영을, 앞에 부분 빼요. 뒤에 부분. 영을 따라 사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한다 그 말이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주일 동안 살면서 주일 단예배 교인들이 있어요. 그게 제일 하질 예배상이에요. 이 질자를 붙이기로 했어요. 이제 질자, 하질 신앙생, 제일 하질. 이게 주일날 오늘 오시고 이제 여러분 일주일 후에 요 시간에 오셔가지고 하나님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나도 그럭저럭 잘 살았습니다. 이렇게 잘 만나 뵈서 반갑습니다. 이러지. 그게 하질 신앙. 이렇게 살게 되어지면 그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일주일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면 그랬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매일 만난다. 이거였죠. 그런데 하나님의 일은 도대체가 생각해요. 이제 베드로 사도가 예수님 내려가지 말고 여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기서 살읍시다. 베드로 사도 그랬어요. 그랬더니 예수님, 예! 안 돼. 너는 하나님의 일은 생각지 않는구나. 그랬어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일을 영을 따라 사는 사람은 제 앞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6절에 보니까 여기 생명과 평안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속 안에 거하시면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 말씀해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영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영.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자녀요, 믿음의 사람으로 사는 거예요. 이것을 확신 있게 가져야 돼요. 그 속에 생명이 있고 죽은 자 같은 우리의 삶에서 새로운 축복의 은혜의 자리로 옮겨가는 것이죠. 이것이 영을 쫓아 살면 우리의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이요 생명이요 진리라. 지난주에 말씀드렸어요. 영생이요 생명. 우리 속에 함께하시, 평안이 함께하시.
주님의 영이 우리 속에 거하시면 하나님의 말씀에 주시는 평안이 있고 그의 주셨던 생각이, 이 말씀들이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의 길을 가르쳐 주시고 우리가 어떻게 길을 살아야 할 것인가를 우리로 하여금 결단하고 바라보게 하시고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랬어요. 영생을 맛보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할렐루야. 그 믿음으로 사는 거죠. 이렇게. 자, 두 번째 생명과 사망. 그 다음에 두 번째 영을 따라 사는 사람은 거기 9절 말씀해 보세요. 9절 하반절에 영이 거하시면 어떻게 된다? 육신에 있지 아니한다. 그 따라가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육신의 일은 뭐예요? 하나님 거절하고 딴 길로 자꾸 가는 거예요. 그렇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육신의 영이 거하시면 육신에 있지 않다. 하나님 말씀에 굴복하고 사는 거예요. 쳐서 복종시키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소중한 신분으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목표가 정해져. 여러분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 좀 하며 살자고 그랬어요. 그것이 오늘 제가 표현을 달리해서 그러지 우리가 사람이 살아가는 목표예요. 목표. 사람이 제일 되는 목표가 무엇이냐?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 잘 그렇게 감이 멀리 들어오더라고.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것이 뭐냐면 성령께서 주신 생각, 하나님 기뻐하실 일 좀 하고 살자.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거야. 그 말을 그렇게 표현을 바꿨어요. 바꿨어. 바꾸면 조금 기분이 나쁠 말도 덜 나쁘더만. 덜 나빠. 표현에 따라서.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기뻐하실 일을 좀 많이 하고 살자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가면 우리 믿음의 생활이 가능해요. 그런데 하나 있어요. 우리가 오늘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거하고 하나님의 생각을 따라 살고 그의 길을 따라 가는데 육신의 생각도 우리 속에 같이 산다는 거예요. 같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공존하는 거죠. 우리 속에 하나님의 영의 생각과 육의 생각이 공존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하나님 기뻐하실 일도 하고 주의 길을 가려고 막 하는데 이것이 가끔 가다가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이것이 삐걱삐걱하고 어디가 나사가 좀 이상해가지고 이제 안 좋아. 그럼 왜 그런가? 그랬더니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 그것이 이것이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구나 한 것을 발견했어요. 그 사람 발견했어요. 그걸 발견해서 기록해 주신 말씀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로마서 7장 21절. 그 앞에 오늘 말씀 앞에 있어요. 그 가까우니까 읽어보겠어요. 로마서 7장 21절. 공존하는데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공존하는데 같이 읽어요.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그럴 때에 있을 때 때때로 이 육신의 생각과 타협하는 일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타협하면 그 다음에는 이제 알기는 아니까 무슨 생각, 무슨 말을 하냐면 아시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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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주님, 내 형편 아시지요? 아시지요. 불순종하는 걸 아시지요? 그 말이에요. 그래도 하나님이 대답이 뭐라고 할까? 알기는 안다면 뭘 하냐? 그렇겠지. 그렇겠지. 그리고 우리가 하는 것. 그래서 육의 생각과 자꾸 타협하는 조건을 제시를 해요. 타협할 조건. 육의 생각 우리에게 그렇게 해요. 그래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뒷다리를 잡아. 못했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그를 생각하며 가지 못하도록 우리 뒷다리를 잡는다고. 가지랭이 바지를 잡아. 그래서 가지 못하게 만드는 일을 하죠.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육신에 이렇게 해서 머리 가게. 그래서 영의 사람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귀한 축복 중에 하나입니다. 세 번째, 자, 갑니다. 영의 생각 9절 하반절에 갑니다. 9절 하반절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 다음에 시작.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중요해요. 이거 지금 죽냐 사냐 하는 문제인데 지금 졸게 생겼어 지금. 다시 9절 하반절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거기 읽어요. 같이 여기 나오네. 영상에 나와. 시작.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리고 예수가 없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그 말 똑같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 말 똑같아. 하나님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 나는 한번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다 같이 저를 따라하세요. 하나님의 영이 내 속에 계심으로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영이 내 속에 거하셔서 그 말씀을 따라 살고 이렇게 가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영을 우리 속에 가서 그 말씀을 따라서 이렇게 쭉 가게 되면 하나님의 영이 계시게 되고 그 하나님의 영이 내 생각을 이렇게 자꾸 인도해 주셔요. 그래서 다른 말로 표현하면 지배받는다고 그러는데 어쨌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생각을 자꾸 인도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을 소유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삶을 이렇게 살아요. 그래서 우리는 심령 속에 예수의 영을 모시고 그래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사는 거지요. 여러분, 운전할 때도 주님이 함께 이 핸들을 붙잡아 주시고 동행하시고 운전하는 사람을 잡아주시고, 주여 오늘 우리가 가는 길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 자녀들이 가는 길에 오늘 좋은 친구 만나게 하시고 오늘 우리 가족들이 다 흩어져서 활동하는데 하나님 지켜보아여 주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소서. 그 기도하잖아요. 그게 뭐예요? 주님이 하나님의 영으로 함께 계셔서 주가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육의 생각은 이렇게 끝이 죽음에 이르게 되지만 영의 사람은 마지막에 보면 다시 살아. 자, 11절 말씀을 마지막 봅니다. 11절 말씀에 제가 읽겠어요. 이 말은 좀 복잡해요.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에게 거하시면, 이게 하나님의 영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 괄호, 그 다음 그리스도, 거기는 괄호쳐요. 쭉 괄호쳐서 어디까지 가냐면 말미암아 그 다음까지 괄호치세요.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 다음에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면 끝이에요. 그 말은 무슨 말이야? 하나님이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너희 죽을 몸도 살리리라. 그 얘기거든. 그러니까 다시 그 말 중간 빼면 어떻게 되냐? 죽은 자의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우리를 죽은 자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지옥에 가야 할 우리의 영혼을 이렇게 지옥에 가야 할 영혼을 하나님의 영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그 길을 인도하시죠. 자, 오늘 말씀 자 정리하서 한마디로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면 영은 하나님의 영의 생각은 평안과 생명이니라. 생명과 평안이니라. 6절 말씀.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자, 다시 그 말씀을 외워요. 오늘 여기 외워가지고 가야 돼요. 이 말씀은 시작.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다시 시작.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이 말은 하나님의 성령이 내게 주시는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예수님이 내게 오셔서 주시는 평안은 생명과 평안이다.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의 삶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오늘 말씀에 다시 돌아오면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하나님의 영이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오늘도 주님으로 더불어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